녹화 시작. 기분 좋게 오주원 육 강 붙여주고 칠천 잼 골드팩에다가 녹이러 갑니다. 아, 근데 실버 선수팩이 더 효과가 좋다라는 말들이 많은데 그래도 골드팩이겠지? 그래. 최원태 강화하려면 골드팩 가야지. 첫 번째. 바로 들어가. 아, 이거 화면 잘리는 거 봐. 아, 이게 여러분 지금 화면 조절을 이렇게 해놓으면서 화면이 잘려버리네요. 아, 이거 좀 아쉽다. 아, 해상도 불편하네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일단은 오늘 방송만 이, 이걸로 해보고 다음 방송부터는 그냥 다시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괜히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자, 첫 번째 건 망했어요. 두 번째. 아, 아, 어, 야, 이거 왜 등장신 안 나왔어? 오버롤 칠십사인데 왜 등장신 안 나오고 이게 나왔지? 어, 등장신 안 나왔는데 다행히 가격은 괜찮아. 나머지 개똥망했고요. 자, 세 번째. 제발, 웅장한 거 한번 보여. 어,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어, 왜 그러세요, 이거. 자, 다시, 네 번째. 아, 웅장한 거 하나 딱! 아이씨, 강화제를 주시네. 아니, 너무 안 나온다.
아, 주건 가격 괜찮네요, 그래도. 와, 칠천 원, 오천 원짜리 나오네. 와, 씨. 진짜 너무하네. 자, 두 방 남았습니다. 제발 오늘은 진짜 팔코 등장신 한번 보여주자. 어, 그래도 보호덴까지 나왔어. 보호덴도 십사만 육천 원이네요. 보호덴까지 나왔네, 그래도. 이거, 이번 건 그래도 괜찮은데. 자, 마지막입니다. <laughs> 진짜. 마지막인데, 한 번만. 진짜, 시청자들한테 그 웅장한 등장신을 보여줄 수 있도록, 제발. 아,
이런 씨.
진짜 개똥망했네요. 카드깡은 말아먹었지만, 최원태 오 강은 붙여주고 갑시다. 자, 지난번 한번 실패했는데, 오늘은 붙여줍시다. 아, 근데 이거 주건 비싼데 일단 놔둬야겠다. 주건 필요하신 분, 주건이 십만 원 넘으니까 일단 놔두고, 요거, 요거, 요거. 딱 됐어! 가자! 제발! 후, 두 번째 도전입니다. 최원태. 바로 들어가. 나이스! <laughs> 오케이! 아, 드디어 최원태를 오 강을 만들었습니다. 와, 칠십칠짜리 들어갔는데 요만큼 찬다, 이거. 씨. 자, 최원태 스탯 한번 사 보여드리고 갈게요. 구십, 백, 백사, 팔십오, 팔십, 체인지업 구십육, 슬라이드 팔십칠. 뭐 구종 가치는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한데, 와, 스탯 이쁘게 잘 나오네요. 자, 카드깡은 좀 말아먹었지만 그래도 최원태 하나 건져갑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